대표님, 2026년에 정부 사업 수주율을 높이고 또 핵심 인재를 확보하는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으신가요? 대한민국 중소기업 대표님들을 위해서 그 아주 강력한 해법이 될 가족친화기업 인증의 모든 것을 지금부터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아마 모든 대표님들의 공통된 고민이 아닐까 싶은데요. 어떻게 하면 우리 회사에 좀 더 강력한 경쟁력을 더할 수 있을까 하는 점 말이죠.
그 해답 사실 멀리 있지 않습니다. 바로 많은 기업들이 아직 그 진정한 가치를 100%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가족 친화 기업이라는 아주 강력한 정부 인증 제도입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 인증은요, 단순히 벽에 걸어두는 명패가 절대 아닙니다. 우리 회사의 성장을 위한 매우 중요한 일종의 전략적 자산이라고 보셔야 합니다. 가장 직접적으로 와닿는 혜택부터 보시죠. 정부 조달 사업 입찰할 때 최대 2점의 가점을 받습니다. 대표님들은 누구보다 잘 아시겠지만 이 2점이라는 게 수주 당랑을 결정짓는 정말 결정적인 한 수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이거 정말 크죠? 국세청, 관세청은 물론이고 일부 지자체의 지방세 세무조사까지 유예됩니다. 이 혜택으로 얻게 될 그 마음의 평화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. 자금 운용의 핵심이죠. 주요 시중은행에서 대출 받을 때 최대 1.0%포인트의 금리 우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건 실질적인 금융 비용을 아주 크게 줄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.
혜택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. 특히 중소기업은 심사비가 아예 무료고요. 정기 근로감독도 면제받고 제품에 인증마크를 딱 붙여서 마케팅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. 말 그대로 우리 회사 성장을 위한 진정한 VIP 패스인 셈이죠.
자, 이제 이 제도가 얼마나 좋은 건지 아셨을 겁니다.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과연 우리 회사에는 어떤 종류의 인증이 가장 적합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정부가 아주 친절하게도 기업의 상황에 맞춰서 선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두 가지 길을 마련해 놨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회사가 어느 단계에 있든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길이 있다는 뜻이죠. 자, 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아주 명확하게 보이죠? 특히 여기 예비 인증을 한번 보세요. 합격 기준 점수도 낮고 자녀 양육 지원이나 유연 근무 같은 핵심 제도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이제 막 가족 친화 경영을 시작하려는 중소기업에게는 정말 완벽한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.
자, 혜택도 알았고 우리 회사에 맞는 종류도 골랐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바로 심사위원들이 정확히 무엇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그 핵심 기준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겁니다.
일반 인증 배점을 한번 보시죠. 무려 70%가 제도 실행, 20%가 직원 만족도입니다.
이게 뭘 의미할까요? 결국 서류상으로만 번지르르한 제도가 아니라 우리 직원들이 진짜로 체감하고 만족하는 제도를 운영하는 게 합격의 90%를 좌우한다는 얘기입니다.
그런데요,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대표님의 리더십 항목인데요. 이 항목에서 10점 만점에 5점도 못 받으면 다른 점수가 아무리 높아도 그냥 자동 탈락입니다. 그만큼 대표님의 의지를 아주 중요하게 본다는 거죠.
그리고 이 모든 평가를 받기 위한 일종의 입장권 같은 게 있습니다. 바로 가족 친화 관련 노동법규를 완벽하게 지키는 겁니다. 이게 안 되면 아예 심사 테이블에 앉을 수도 없습니다.
보시는 것처럼 이런 사유들은 그야말로 레드카드입니다. 심사 과정에서 이 중에 하나라도 걸리면 그동안의 노력이 다 물거품이 되고 바로 심사에서 배제되니까요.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.
자, 규칙은 이제 다 확인했습니다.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하죠. 이 규칙들을 바탕으로 2026년 인증을 받기 위해 지금 당장 무엇을 시작해야 할지 구체적인 실행 로드맵을 같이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
이 네 가지 단계를 꼭 기억해 주세요. 첫째, 법규 점검으로 리스크를 먼저 싹 제거하고, 둘째, 현재 우리 회사 수준을 냉정하게 평가한 뒤에, 셋째, 현실적인 목표를 정하고, 마지막으로 그에 맞춰서 증빙 자료를 차곡차곡 준비하는 겁니다. 이 순서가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길입니다.
보셨다시피 이 과정이 그냥 서류 몇 장 준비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. 세밀한 서류 작업과 전략적인 계획이 필요하죠. 그런데 바쁘신 대표님들께서 이 모든 걸 하나하나 직접 챙기기란 현실적으로 쉽지 않으실 겁니다. 그렇다면 가장 빠르고 확실한 길은 뭘까요?
사실 바쁜 대표님들께는 신청서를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준비하는 것 자체가 성공의 관건이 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사소한 실수 하나 때문에 전체 과정이 수포로 돌아갈 수도 있기 때문이죠.
바로 이 지점에서 전문가의 도움이 빛을 발하는 겁니다. 특히 이 가족 친화기업 인증 분야를 전문으로 하는 행정사 겸 경영지도사의 컨설팅을 활용하시면 대표님의 귀한 시간을 아끼고 여러 시행착오를 줄여서 성공 확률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
이 인증은 단순한 스펙이 아닙니다. 우리 회사의 미래 성장과 평판을 위한 최고의 전략적 투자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십시오.
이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